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 오되 예수는 물러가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같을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오늘 주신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당신이 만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당신이 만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주님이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병자들을 고치시는 사역을 하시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나병 환자와 이제 중풍병자를 고치셨습니다. 먼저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는 제사장에게 보이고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고 하셨습니다. 소문은 퍼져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하루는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없자 지붕을 뚫고 침대채로 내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고치셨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이때 예수님이 그의 죄를 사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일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신성 모독이라며 예수님을 비난하고 일어났습니다. 이 일로 예수님을 이제 죽이려는, 예수님을 죽이려는 음모가 이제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굳이 지금 이 시점에 이렇게 위험한 말씀을 드러내고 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나병 환자와는 다르게 중풍병자를 고치시고는 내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들고 일어난 거죠. 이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신성 모독으로 있을 수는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님이 그걸 모르셨겠습니까? 오히려 예수님은 그들에게 예수님 자신이 죄를 용서하는 권세가 있음을 알려주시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실 병고침의 가장 주된 이유, 목적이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병을 고치시거나 귀신을 내어 쫓으실 때 사람에 따라 다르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하시기도 하셨고, 이것은 예수님이 아직 공식적으로 자신의 사역을 알리고 메시아이심을 나타낼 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십사 절에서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는 제사장을 찾아가 병이 나았음을 확인하고 사람들에게 증거를 삼으라고 하셨고, 이후에 중풍병자를 고치셨을 때는 오히려 공개적으로 예수님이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을 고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이처럼 놀라워하는 기적, 치유하시는 이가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병이 낫기를 원합니다. 저도 병이 걸린다면 병이 낫기를 간절히 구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처럼 예수님께 나아가 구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중풍병자의 친구들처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수많은 이들은 예수님의 병고침을 보고 듣고 놀라워하며 자신들도 병고침을 받을까 하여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관심이 없으신지 외딴 데로 물러가셨다고 말씀합니다. 왜일까요? 모여든 이들은 왜 피하셨을까요? 왜 무시하셨을까요? 그들은 단지 병 고침만을 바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진정 구해야 하는 것, 영혼의 질병, 죄의 해결, 바로 죄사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병을 고치시는 능력을 가진 것을 보고 죄를 용서하시는 권세를 가지셨음을 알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고치셨습니다. 십이 절에서 나병 환자는 예수님이 원하시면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병이 낫는 것보다 고치시는 예수님을 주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낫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왔더니 병이 낫고 정결하게 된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병 환자에게 이제는 제사장에게 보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자, 단지 병이 나았으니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확인받으라고 하신 말씀만이 아닙니다. 나병이 나았다는 것은 여러분, 정결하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곧 예수께 나아오면 제사를 지내 정결하게 되듯 죄인인 인간이 정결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중풍병자들의 친구들이 병자를 데리고 왔을 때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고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이 친구를 고치실 수 있다고 믿었기에 그렇게 무모하게 지붕을 뚫고 나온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야 된다. 예수께 나아가야 된다. 그들의 믿음이 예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중풍병자가 병이 낫는 것만을 보고 만족한 이들은, 놀라워한 이들은 고치신 예수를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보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보아야 할 것, 바로 병 고치는 이, 그가 바로 죄를 사할 권세를 가지셨고 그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가 은혜로 죄사함을 받아 정결하게 되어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죄사함의 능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병 고침을 받았던 자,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 구원의 기쁨을 누린 몇 안 되는 자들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얻었고 감사로 나아갑니다. 물론 그들의 이후의 삶에서 그들에게 또다시 질병과도 같은 고난이 닥쳐왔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질병이 닥치고 시험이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나 은혜로 구원을 얻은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였기에 소망으로 나아갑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친구 되시기에 기도하며 통과해 나아갑니다. 묵묵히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오늘 그 사람, 중풍병자는 일어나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도 놀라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심히 두려워하였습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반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놀라운 예배의 삶이 이루어집니다. 구원을 베푸시는 이 은혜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바로 그로 인해서 다른 이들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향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소망과 구원의 기쁨으로 사는 자들로서 해야 하는 것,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해 진정으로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때 그들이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점점 더 어두워져 가는 세상, 소망이 없다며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이들, 그들 가운데 구원에 대한 감사와 고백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살아갑시다. 그때 그들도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며 놀라며 두려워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영광스러운 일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저의 삶의 자리에서 그렇게 영광의 찬양 소리가 울리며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